병람 니케 불화. 왜 질차세 있는 거죠? 혹시나 피규어를 할 수도 있으니까. 제가 피규어도 나름 좋아하거든요. 피규어 걸프라 좋아하거든요. 살 수도 있으니까. 앞으로 하루에 한 번씩 피규어 구경 가자. <laughs> 야, 그거 대놓고 가면 안 돼. 어떻게 가야 되냐면은, 이게, 그게 있어요. 아, 모르시는구나. 이게 대놓고 들어가면은 그러니까 프라모델을 일단 구경을 해. 와, 야, 이런 프라모델도 있어. 와, 야, 이쁘다. 와, 너무 이쁘다. 하고 이게 피규어, 이게 프라모델 보다가, 또 뭐가 있지? 스케일 피규어는 뭐지? 와, 이쁘다. 얘는 뭐예요? 너무 이쁘네요. 와, 니케도 있네. 얘네는 누구지? 병람항로? 그게 뭐지? 하고서는 <laughs> 이렇게 들어가서 보는 거지. 이런 피규어가 있구나. 우와. 와, 바니걸도 있네요, 여러분. 하면서, 니어 오토마타 아시죠? 저도 이거 알아요. 하면서 이렇게 보면서, 우와, 너무 이쁘다. 하고 보는 거죠. 이렇게 보는 겁니다, 원래. 아시겠죠? 너무 대놓고 저희 오늘 성인 피규어 볼까요? 하고 나서, 자, 오늘은 제가 성인 인증을 해왔으니까 19세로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라고 할 순 없잖아요. 그러면 너무 대놓고 성인 피규어 보는 게 티가 나니까 몰래 숨어서 들어와야죠. <laughs> 우리 사풍할 때 볼래. <laughs> 야, 이제 방송 잘하네. <laughs> 파워 당당하게 들어오면은 누군가 저 사람 19세도 안 걸고 성인 피규어 보고 있어. 신고해야지. 일주일 정지. 그거 된단 말이야.